여보세요? 놀라셨어요? 여러분들이 자꾸 박신혜 닮았다고 하니까 마몽드에서 박신혜 따라잡으래요. 박신혜인가요? 귀신인가요? 죄송합니다. 박신혜 씨는 무슨 죄냐고요? 천국의 계단 때 뭐 저렇게 예쁜 아역 배우가 있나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 박신혜 씨께 민폐를 끼칠 줄 누가 알았나요? 여러분께 누가 연예인 닮았다고 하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제가 지금 얼마나 부끄러운지 아세요? 그러면 메이크업 출발! 빵! 라로슈포제 스킨? 저 아침에 세수하고 선크림까지 다 바르고 운동까지 하고 왔거든요. 근데 그거 알아요? 얼굴에 이미 스킨케어를 잘 해놨으면은 한번 나중에 메이크업, 왜 우리 아침에 세수하고 다 한 다음에 오후에 어디 나가야 될 때 다시 세수하기 뭐하고 그 위에 다시 화장하자니 찝찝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스킨으로 한번 닦아내기만 하면은 그 안에 있는 수분감이 날아가진 않는데요. 제가 뭐 잡지 촬영할 때 이렇게 스킨으로만 닦아주시고 그 위에 메이크업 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으! 엄청 더러워요. 제가 차마 보여드릴 순 없겠어요. 왜 초록색이지? 슈렉 같아. 이게 지금 한 반나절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얼굴에 더럽게 때가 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낮에 시간이 흐르면 여드름이 나나 봐요. 와, 보여줄 수 없어요. 비밀이에요. 그리고 수분크림도 뛰어넘고 바로 선베이스. 수분감이 많은 선크림은 굳이 아침에 스킨케어 했는데 또 수분크림까지는 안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저 오늘도 운동 갔다 왔는데 진짜 죽을 뻔했잖아요. 하필 원래 4명이서 하는데 아무도 안 와가지고 1대1로 받았는데 호사를 누렸지만 전 너무 힘들었어요. 필라테스 1대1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운동이 제대로 되긴 했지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이렇게 눌러줄게요. 그래야 메이크업도 오래 지속되고 밀리지도 않으니까. 제가 오늘 쿠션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제가 쿠션을 접했던 거는 처음에 광고였잖아요. 잡지 때문에 그랬었나? 그 이후에 이제 조금씩 관심이 생기고 이번에 이렇게 마몽드 제품도 한번 리뷰를 해보게 됐는데 광고예요. 광고. 사실 처음에는 쿠션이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가 아버지 공장에 출근하고 막 이러면서 느낀 건데 아 정말 <laughs> 아침에 진짜 시간이 없구나. 막 진짜 다크서클 가리는 시간도 막 너무 없는 거예요. 늦게 가면 또 막 우리 아빠 얼마나 뭐라 하겠어. 제가 비록 월급을 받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무보수 일하고 있지만 그래도 늦게 가면 막 또 눈치 보고 그런 거 있거든요. 그 다크서클 가리기도 막 좀 그럴 시간도 아깝고 이래서 쿠션을 쓰나? 이러면서 제가 쭉 쟁여놨던 쿠션들을 집에 하나씩 가져가서 막 아침에 맨날 막 하고 가고 막 이러거든요. 확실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에는 이유가 진짜 있지 않나? 이런 생각하면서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달까? 뭐 그런 게 진짜 있긴 하거든요. 실제로도 막 요새는 촬영 안 하는 날에는 막 쿠션 쓰고 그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파데들은 아무래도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점들이 있는가 반면에 쿠션은 접근성, 휴대성, 편리함 이런 것들 때문에 진짜 사람들이 또 많이 찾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막 브러쉬 쓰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뚜껑 팍 열어갖고 탁탁탁탁탁 하고 나가면 된다는 그런 점 때문에. 그리고요, 전 오늘 과감히 다크서클도 커버하지 않고 바로 쿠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들이 자꾸 저보고 박신혜 닮았다고 그렇게 하니까 제가 버릇이 잘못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박신혜 씨를 모델로 하고 있는 마몽드에서 이거 하라고! 어떡하니 이거. 저 어떡합니까? 박신혜 존똑 해보는 거죠 뭐. 얘는요, 마몽드 커버 파우더 쿠션, 일명 줄여서 커쿠. 이 커쿠는 복숭아꽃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제가 되게 아름다운 과일을 베어무는 장면을 상상했거든요. 언니들, 제가 원래 이게 아니었어요. <coughs> 뭐야 이거 맛이 왜 이래. 제가 그 복숭아꽃에서 영감을 받았다 그래서 복숭아를 사러 갔거든요. 난 정말 이렇게 아름답게 베어무는 거 생각하고, 근데 복숭아가 없어! 그래서 제가 애플망고 이런 거 사왔어요. 근데 이거 맛이 망고도 아닌 것이 사과도 아닌 것이 되게 묘하네 이거. 아무튼 복숭아 꽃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보송보송한 느낌 그렇대요. 제가 좀 찾아봤는데 마몽드가 새로운 신제품을 엄청나게 많이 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겁나 열일. 요렇게 쿠션 말랑말랑. 지금 손에는 이 정도 묻어나네요. 바르면서 얘기해볼게요. 일단 반반 갈 거예요. 무궁화 크림, 연꽃 클렌징. 보통 꽃을 모티브로 하나 봐요. 얘는 복숭아 꽃, 복숭아가 아닙니다 여러분. 복숭아 꽃입니다. 저는 복숭아 꽃을 본 적이 없는데 복숭아 꽃의 모티브 영감을 받은 영감 왜 몰라. 죄송합니다. 아무튼 박신혜 씨와 참 이미지가 잘 맞는데 저는 이걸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엄마는 팍팍 묻히세요. 복숭아 알러지가 있어요. 저는 복숭아 진짜 좋아하는데 복숭아를 엄마가 어느 날 저한테 깎아주더니 아이고야 몸이 와 이리 간지럽노. 복숭아 알레르기인갑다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 이후로 복숭아를 잘 먹지 못하죠. 그래서 이번에 복숭아 오랜만에 먹어보나 했더니 안 팔아. 홈플러스 안 팔아. 철이 아니면 안 나오나 봐요. 그런 거 잘 몰라. 여러분 보고 계시죠?
유트르가 가진 것은 뭐다? 여드름과 카메라뿐이다. 이게 커버력으로 그렇게 유명하다던데 제가 테스트해봤는데 21호가 막 그렇게 우리나라 로드샵처럼 엄청 밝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23호 뭐 이렇게 선택하기보단 아싸리 그냥 21호를 선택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감기는 느낌은 이렇게 좀 촉촉하고 커버력이 약한 제품들은 이렇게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액체가 닿는 느낌이 들잖아요. 확실히 얘는 좀 파우더리한 느낌이 더 강하게 드네요. 제가 지금 액을 정확히 2번 정도 묻혔거든요. 끝났어요. 너무 빠른데? 지금 이 느낌은 파우더는 오히려 안 올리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다크서클 커버력은 이 정도. 코 옆에. 머리카락 같은 거는 붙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얼굴에 요철이 많으면은 제가 보송보송한 거 되게 추천한다고 했었잖아요. 얘가 딱 그런 라인인 것 같아요. 엄청 광이 나면은 저는 좀 여드름이 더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바르고 보니까 이렇게 건조함이 그렇게 막 느껴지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진짜 보송하다. 제가 써본 쿠션 중에는 가장, 가장 보송한 것 같아요. 벌써 절반이 박신혜 존똑에 90% 도달한 것 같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보송한 질감이라서 코도 그냥 이렇게 좀 쑤셔 넣어주듯이 이렇게 터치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 밀어 넣으니까 들어가네. 제형 자체가 보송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보, 여기 진짜 다 메워졌다. 여기는 지금 터치가 덜 돼서 구멍이 보이는데 여기는 메워졌다. 진짜 신기하다. 요즘 쿠션을 이렇게 때려 박아 넣어주면 들어가네. 이거 진짜 이거 파우더 한 것 같죠? 한쪽과 안 한쪽 비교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끝! 커버력은 정말 끝장이군요. 일단은 지금 이 아수라 백작 같은, 여러분 아수라 백작 아십니까? 그거 아시면 연령대 조금 높으신 것으로. 그래도 너무 반반이니까 제가 나머지 빨리 가리도록 할게요. 요거 해보고 진짜 얼마나 보송한지 제가 몇 가지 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션 안에 무슨 파우더가 들어있는데 그게 컨실러하고 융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커버력이 높다고 해요. 근데 제가 되게 평상시에도 강조를 많이 했지만 이런 보송하면서 커버력이 높은 제품들은 굳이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커버를 막 계속 올리고 올리고 그럴 필요가 없고 한 번 정도만 묻혀가지고 여러 번 퍼뜨려서 발라주는 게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야 무너질 때도 더 예쁘게 무너지고, 촉촉한 제품은 올리고 올리고 떠올려서, 제가 또 요새 쿠션을 많이 써보니까 느끼는 건데 촉촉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이 되게 빨리 닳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많이 발라야 되니까. 저는 커버력을 엄청 중시하는데 지금 이제 가려집니다. 대박, 커버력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잘 안 가려지니까 더 빠르고 더 빠르고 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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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양도 엄청 빨리 줄어들고. 근데 아무래도 커버력이 있는 거는 지금 제가 여기 한 번 발라서 볼 다 커버했고 이마 한 번 발라서 지금 다 커버했거든요.
양 줄어드는 게 엄청 적을 것 같아요. 제형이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촉촉하게 커버되는 종류가 있는가 반면에 이렇게 보송하게 커버되는 거는 전 지금 처음 만났어요. 아니 솔직히 톡 까놓고 광고지만 나 지금 제대로 얼굴에 한쪽만 이렇게 커버 테스트 해보고 그러긴 했는데 전체 커버는 지금 처음인데 이거 정말 제형이 새롭다. 목도 같이 해줄게요. 다크서클도 제가 지금 컨실러 안 했잖아요. 여기만 조금 소량 묻혀서 코 모공도 이렇게 약간 거꾸로 밀려 올려주는 느낌으로. 근데 보송해서 그런지 원래 많이 밀려 올리면은 수분감이 많은 제품은 밀리는데 지금 코는 그렇진 않네요. 브러쉬 따로 안 써도 되는 대신에 아무래도 코 옆에는 굴곡이 있으니까 이렇게 당겨서 터치 한번 해주면은 주름까지 완벽하게. 근데 이건 정말 제품을 많이 바르면서 다 해야겠다는 생각보단 한 번 터치해서 여러 번 퍼트린다는 생각으로 발라줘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보송하니까. 제가 이게 얼마나 보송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 핸드폰이 두 개예요. 하나는 안드로이드, 하나는 아이폰. 이게 제가 일 때문에 두 개를 쓰는 건데. 여보세요? 오빠. 나도 많이 좋아해. 핸드폰에 묻는 정도. 그리고 제 남자친구를 소개합니다. 눈이 정말 큰 저의 남자친구예요. 여러분 화장하고 이렇게 남자친구가 이렇게 안아줬어. 그러면 어디가 신경 쓰일까? 요 어깨. 남자친구 옷에 이 턱에 파우더 이렇게 딱 묻으면 대박이거든. 이게 또 남자친구랑 놀다가 친구들하고 나중에 합석할 건데 남자친구 어깨에 파우더 묻어있으면 그거 너무 너네 뭐 했는지 티나거든. 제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가끔 얘가 아들이 됐다가 남자친구가 됐다가 그냥 제 마음대로 해요. 얘는 우리 크롱이 이름, 제 남자친구 이름은 크롱이고요. 사랑해요. 요 정도? 한 번 더. 진짜 안 묻는다. 이봐요. 대박. 비밀 연애가 가능하시겠군요. 죄송합니다. 헛소리였습니다. 가까이서 오랜만에 좌우 회전 한번 할게요. 이쪽 정면, 이쪽 제가 오른쪽 볼이거든요. 정면. 존똑으로 넘어가기 위해 이제 눈썹이랑 포인트 메이크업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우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보송해서. 이 밑에를 살짝 일자로 딴다고 하지만 너무 일자로 따면은 뼈 때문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살짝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해야 이게 일자가 돼요. 그리고 이쪽에는 살짝 산이 지금 살아있네요.
우리 신혜 씨께서, 박신혜 씨는 저와 한 살 차이가 난답니다. 제가 언니예요. <laughs> 이미 그럴 줄 알으셨겠지만 제가 언니예요. 혹시 제가 동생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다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눈썹 너무 짧지 않게, 근데 너무 가늘지 않게 살짝 이런 일자 느낌으로 제 평상시보다 조금 꺾기를 덜 주는 느낌? 사실 이런 눈썹 느낌도 데일리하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너무 각지고 얇고 좀 되게 artistic한 눈썹은 평상시에 좀 부담스러운 감이 있거든요. 진한 메이크업 이럴 땐 예쁜데 그냥 전형적인 동양인, 전형적인 한국인, 자연스럽지만 되게 깔끔한 눈썹 느낌이 이번에 마몽드 모델 박신혜 씨의 눈썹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유, 좋아요. 깔끔해. 근데 옛날엔 21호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새는 진짜 21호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23호 좋아했으면 오늘 23호를 발랐겠죠. 브로우 마스카라? 털만 스치는 느낌으로. 이 까만 털을 어떻게 완벽하게 갈색으로 다 하겠어요. 어느 정도만. 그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연한 베이스 컬러를 아이 메이크업이 거의 없어요. 눈 전체에 자연스럽게 펴발라줍니다. 진짜 이런 메이크업이 큰 스킬 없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얼굴이 예뻐야 가능하다는 <laughs> 이런 연한 색은 그냥 눈 밑에까지 넓게 발라도 큰 부담 없으니까 그런 거죠. 내 얼굴을 보고 한탄하는 것보다는 나의 이 매력적인 얼굴을 메이크업으로 어떻게 승화시켜 볼 것인가 라면서 한 번이라도 화장을 더 해보고 스킬을 쌓는 게 저는 참 재밌더라고요. 브라운 스틱 섀도우로 비비드 터치, 샌드 베이지. 약간 펄이 있는데 사실 이 사진에 펄이 있는 브라운이 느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좀 심심하니까 약간 펄감이 있는 걸로 뒤쪽에만 음영 주고 손으로 살짝 문지르고 끝내버릴 거예요. 얘는 베이스 컬러로도 괜찮을 색이네요. 그냥 앞머리까지 바르는 게 더 낫겠어요. 차라리 쌍꺼풀까지 금펄이 들어있다. 그리고 이게 어두운 색인데 그냥 앞머리도 얘로 좀 그윽하게. 앞머리에 꼭 엄청 밝은 색을 바르라는 법은 없잖아요. 브라운 색도 있지만 펄이 굉장히 강한 그런 스틱이네요. 아이라이너? 근데 이런 자연스러운 브라운만 했는데도 눈 크기 차이 나지 않아요? 언더는 연하게 라인만 잡아줄게요. 뷰러? 사실 이 메이크업에서는 속눈썹도 따로 안 붙이고 본래의 속눈썹을 굉장히 얇고 자연스럽게 올렸거든요. 깔끔한 마스카라로 그냥 속눈썹이 조금 더 짙어지기만 할 정도로, 특별히 연장을 더 시키거나 풍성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내추럴하게. 그리고 살짝 이렇게 점막이 깨끗하게 드러나는 느낌이 맑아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단델리온? 제가 피치색을 할까 하다가 그냥 오히려 여리여리한 느낌이 살아있게 요거를 연하게 해주는 정도로. 여기에서 조금 소녀 느낌 나려면 여기에도 살짝. 이게 은근히 느낌 있다? 요 콧대도 여기도 살짝 올라와 보이고 쉐딩? 확실히 보송하니까 쉐딩이랑 블러셔가 좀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뭔지 알죠? 끈끈할 때보다 브러쉬가 좀 더 잘 지나간다고 해야 되나? 좀 뭉치는 게 좀 덜하다 해야 되나? 이건 그냥 제 개인적 생각이에요. 워낙 <laughs> 요철과 <laughs> 기름기 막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블러셔 안 먹고 막 이런 게 너무 좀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쉐딩은 그나마 좀 안 보여서 괜찮은데 혹시 블러셔가 좀 뭉치게 된다 하면은 피부를 좀 보송하게 만들어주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립은 사실 이 광고 사진 이건 제가 그냥 찾아본 건데 뭔가 이렇게 색감이 느낌이 조금 다른데 저는 먼저 색깔이 거의 없게 틴트 밤 컬러가 거의 없게 깔아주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없잖아요. 여기에 약간 색이 있는 이런 오렌지 색깔을 애플바이트 안쪽에 요새 나 이런 오렌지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나 오렌지를 하면요 약간 up이 된다요? 옛날 영상에도 그렇지만 꼭 오렌지를 한 날은 갓게이지가 조금 올라가요. 여기까지 메이크업. 짠! 저는 집에 왔어요. 또 작업실에서 보는 피부랑 집에서 보는 피부는 좀 다르니까 여기서 지속력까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까 오후에 촬영하고 집에서 삼겹살 엄청 먹고, 그러니까 작업실에 있다가 집에 와서 삼겹살 엄청 먹고 잠깐 밖에 나갔다 왔다가 그래서 편집 한참 하고 지금 새벽 1시 순종이와 함께 털 밀었어요. 엄청 짜네. 얼굴은 그냥 아까 밖에 있으면서 그냥 이렇게 기름 나왔나? 이렇게 만지는 정도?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만지기만 하고 따로 파우더를 바르진 않았고요. 8시간 정도 됐거든요. 저는 8시간이 화장품의 지속력을 테스트해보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딱히 darkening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코 옆에 끼거나 그런 건 없고요. 보송한 게 좀 기름을 많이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코에도 이렇게 평상시보다 엄청 막 기름지게 올라오고 그런 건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워낙 제 스타일이 이렇게 기름이 올라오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고 끝내버리는 스타일이긴 해요. 저는 그리고 아까 양 조절에 되게 주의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딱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건 얼굴 색깔이 좀 그대로라는 거? 그리고 이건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확실히 21호 내 얼굴보다 조금 화사한 제품을 발라야 더 darkening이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화사한 톤 유지 면에서는 제가 정말 엄지 들어주고 싶은 제품입니다. 순종아, 누나 어떠니? 이거 박신혜 메이크업이야. 누나 피하지 말아볼래? 순종아, 누나가 박신혜 존똑이면 낼름낼름 해봐. 낼름낼름. 그렇지. 순종이가 뭘 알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라고? 너 지금 뭐라 그랬니?
시끄럽다고? 박신혜 존똑 그만하라고? 사과하라고? 우리 순종이가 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네요. 이렇게 벌벌 떨어요. 너무 누나가 걱정돼가지고 얼른 저는 물러가도록 해야겠네요. 엔딩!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아, 죽겠다! 끝!